등지는 형주 의양군 신야현 출신으로 그는 형주 지역에서 사고를 쳤는지는 모르겠으나 고향을 떠나서 익주 지역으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출세가도를 달리려 했으나 중용되지 못했다 합니다. 그래서 등지는 씁쓸한 마음에 관상을 잘 보는 것으로 유명한 익주종사 장유를 찾아갔는데 장유는 등지를 보고는 자네는 70세가 넘은 후에 대장군의 지위에 오르고 후에 봉해질 것이오 라고 했다 합니다. 이에 등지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인재를 좋아한다고 소문난 파서 태수 방위를 찾아가 그에게 몸을 의탁했다 합니다. 유비가 익주를 평정하게 되자 그제서야 등지는 비연의 하급 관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비는 익주 지역을 두루 다니며 순행을 하다가 비연에 들리게 되었고 그곳에서 등지를 만나 대화를 나눠보고는 그가 범상치 않다고 여겼다 합니다. 이렇게 유비의 눈에 든 등지는 곧바로 비연의 현령으로 발탁되었고 곧이어 광한태수로 승진하였으며 등지는 물 들어왔을 때 노를 젓는 것처럼 자신의 임지에서 청렴함과 엄정함을 갖고 치적을 쌓으며 열심히 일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등지는 중앙의 부름을 받아 상서에 임명되었다 합니다. 이릉대전에서 패배한 유비가 영안에 틀어박혀 있을 때 손권은 유비에게 사신을 보내 다시 우호 관계를 맺자고 요청했고 이에 비등이 유비의 명을 받아 오나라의 사신으로 여러 차례 갔다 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촉과 오의 외교 관계가 회복되기 전에 유비가 눈을 감았고 이에 제갈량은 손권이 유비의 죽음을 알게 된다면 다른 마음을 가질 거라 생각해 매우 걱정하면서도 답을 찾지 못하고 고뇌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등지가 제갈량을 찾아와서는 지금 주상은 유약하고 방금 즉위하였으니 응당 중요한 사신을 보내 오나라와의 우호 관계를 두텁게 해야 합니다 라고 말했고 이에 제갈량은 등지에게 나는 이 문제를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적당한 인물을 찾지 못했는데 오늘에야 비로소 얻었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등지는 궁금해하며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물었는데 제갈량은 바로 당신입니다 라고 말했다 합니다. 건흥 원년 제갈량의 명을 받은 등지는 사자로 오나라에 갔는데 제갈량의 예상대로 손권은 유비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촉나라와 우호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한 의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등지는 직접 표를 올려 손권을 만날 것을 요청하며 신이 오늘 온 것은 비단 촉나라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나라를 위해서도 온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합니다.
그리하여 손권은 등지를 만나보고는 그에게 나는 진실로 촉나라와의 화친을 원하지만 지금 촉나라의 군주는 유약하고 촉나라는 국토가 작으며 형세가 빈약하여 만약 위나라가 틈을 타서 쳐들어온다면 스스로 보존하지 못할까 걱정이요. 그래서 이 때문에 화친을 유예시킬 뿐이요 라고 말하며 화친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그러나 등지는 당황하지 않고 오와 촉 두 나라는 내주의 땅을 가지고 있고 대왕은 한 시대의 영웅이며 제갈량 또한 한 시대의 호걸입니다. 촉에는 매우 험준한 요충지가 있고 오에는 삼강의 험준함이 있으니 이 두 장점을 합쳐 함께 입술과 이의 관계가 된다면 나아가서는 천하를 겸병할 수 있을 것이고 물러나서는 삼국 정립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만약 대왕께서 지금 위나라에 귀순하게 된다면 위나라는 반드시 위로는 대왕의 입조를 바라고 아래로는 태자가 궁으로 나아가 받들기를 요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명령에 따르지 않는다면 반란을 이유로 토벌하려 할 것이고 그러면 촉 또한 반드시 강물의 흐름에 따라 가능성을 보고 진격할 것이니 이와 같이 된다면 강남의 땅은 다시는 대왕의 소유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며 손권을 설득했는데 등지는 손권이 처한 상황과 당시 정세를 매우 정확하게 파악하여 자신의 논지를 펼쳤기에 손권은 한동안 침묵하다가 그대의 말이 옳소 하고 답했다 합니다. 이후 손권은 위나라와의 관계를 단절하고 촉과 우호 관계를 맺을 거라고 선포한 다음 장원을 사신으로 파견하여 촉나라에 답례를 했다고 합니다. 오력에 따르면 이때 촉나라는 말 200필과 비단 1000필 및 특산물을 선물로 보냈으며 물론 오나라도 특산물을 보내며 답례하였고 이로부터 촉과 오의 공식적인 외교 관계가 수립되어 촉과 오의 사신이 왕래하는 것이 일상적인 일이 되었다고 합니다. 등지는 이후에 또다시 오나라의 사자로 파견되어 손권을 만나게 되었고 손권은 등지와 친분이 쌓여 편안해졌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만일 천하가 태평하다면 두 군주가 나누어 다스려도 또한 좋지 않겠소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등지는 손권에게 하늘에는 두 개의 태양이 없고 땅에는 두 명의 군주가 없습니다. 위나라를 병탄한 후일지라도 대왕께서 천명을 잘 안다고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각 군주가 덕행에 힘쓴다면 신하들은 각자 충성을 다할 것이며 장수들은 전쟁의 북을 울리게 될 것이니 바야흐로 전쟁은 그때 시작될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기에 손권은 크게 웃으며 그대의 성실하고 정성스러움이 바로 이와 같소 라고 말했다 합니다. 그리고 손권은 제갈량에게 편지를 보내 등지는 언사가 화려하고 움마도 끝이 없으니 두 나라를 화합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등지뿐입니다. 라고 했다 합니다.
건흥 6년 제갈량은 1차 북벌에 나서기 전에 촉나라 군대가 야곡도를 거쳐 미현을 공격할 거라는 소문을 낸 뒤 조웅과 등지에게 본대로 위장한 군대를 줘 기곡을 공격하여 위나라 주력군을 유인하게 했고, 여기에 넘어간 조진은 위나라의 주력군을 이끌고 조웅과 등지를 공격했다 합니다. 그런데 조웅과 등지에게 주어진 병사들은 정예병이 아니었기에 조진이 이끄는 위나라 군대에게 밀릴 수밖에 없었고, 전황이 불리해졌으나 조웅과 등지는 군사들을 거두어 굳게 지켰기 때문에 대패로 이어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등지는 외교관으로서의 뛰어난 재능만큼 군제에도 재능이 있었는지 제갈량이 한중에 주둔하고 있을 때 중감군 양무장군에 임명되어 무장으로 활약했다고 합니다. 연희 6년 등지는 계속해서 승진하여 거기장군에 임명되었고 가절까지 하사받았다 합니다. 연희 11년 구릉 지역에서 반란이 일어나자 등지는 군을 이끌고 토벌에 나섰고 즉시 반란군의 우두머리를 죽였기 때문에 반란은 진압되어 그 지역의 백성들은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합니다. 등지의 성격은 강직하고 소박하여 마음을 꾸미지 않는 데다 교만한 점도 있었기 때문에 선비들과 화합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대다수의 사람들은 모두 그를 피해 다녔다고 하며, 웃긴 것은 대장군인 비위마저도 등지를 꺼려하며 그와 부딪히는 것을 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직 종회라는 인물만이 홀로 굽히지 않으며 등지와 맞섰다고 하는데 이와 관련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한 번은 종회가 둥기교위에 임명된 이후 등지와 마주치게 되었는데, 이때 등지는 종회에게 얘기에 따르면 나이 60이면 군역을 지지 않는다 했으나 경은 병권을 받았으니 어찌된 일이요 라고 말하며 비아냥댔다고 합니다. 그러자 종회는 반박을 하며 경께서는 나이 70에도 병권을 놓지 않으시는데 제 나이 60에 어찌 받지 못하겠습니까? 라고 받아쳤다 합니다. 이처럼 등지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해 당시 사람들에게 인정과 존경을 받지 못했으나 오직 강유만은 편견을 가지지 않고 등지의 재능을 매우 높이 평가했다고 합니다. 화양국지에 따르면 등지가 부릉에서 일어난 반란을 진압할 때 검은 원숭이를 발견했는데 등지는 활 쏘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원숭이를 향해 화살을 발사해 명중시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화살에 맞은 원숭이는 어미 원숭이로 새끼 원숭이가 와서 그 화살을 뽑고 나뭇잎을 말아 상처를 감쌌기에 등지는 그 광경을 보고는 탄식하며 아, 내가 사물의 본성을 어겼으니 장차 죽게 되었구나 라고 말하며 활을 물속에 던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등지는 한참 지나서 연희 14년에 눈을 감았다고 합니다. 손권은 등지가 매우 마음에 들었는지 개인적으로 여러 차례 편지를 보내 안부를 물었다고 하며 후한 예물까지 보냈다고 합니다. 모두가 피해 다녔던 등지와 유일하게 맞섰던 종회가 손권에게 사자로 파견된 적이 있었는데 그는 손권 앞에서도 당당하게 할 말을 했기 때문에 손권은 종회를 매우 칭찬하며 등지에 버금가는 대우를 해줬다고 하니 여기서 우리는 종회가 등지와 비슷한 스타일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등지는 장군의 지위에 있던 20년 동안 상벌을 명확하게 판단하고 병사들이 굶주리지 않게 잘 돌봤기 때문에 정작 자신의 생활은 관에서 공급하는 것에 의지하며 소박함과 검소함을 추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등지는 끝까지 개인적인 재산을 축적하려 하지 않아 처자식은 굶주림과 추위를 면하지 못했다 하며 그가 죽을 때 집에 남은 재산이 하나도 없었다 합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열전 등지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